안녕하십니까. 동두천시의회 의정뉴스입니다. 동두천시의회는 3일간의 일정으로 제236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박형덕 의장은 문화행사가 많은 10월을 위해 공직자들의 적극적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동두천시의회는 지난 9월 24일부터 26일까지 3일간의 일정으로 제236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본회의에 앞서 박형덕 의장은 문화예술 및 체육행사가 많은 10월, 우리 시의 가장 큰 축제인 제28회 소요단풍제와 제7회 왕방산 국제 MTB대회가 예정되어 있는 바 성황리에 행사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공직자 여러분이 준비에 만전을 기해달라 당부했습니다.
보면 건폐율은 40% 이하.
노인복지관 설치를 포함한 4건의 안건들이 선정돼 원안 가결 처리됐습니다. 이번 임시회에서는 노인복지관 설치와 장사시설 설치 및 관리, 건강가정지원센터 조직 및 운영과 한류관광타운 조성사업에 대한 도시관리계획 결정건이 상정돼 심의 의결 처리됐습니다.
동두천시 노인복지관 설치 및 운영조례를 일부 개정하여 권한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자 하는 내용으로
미군 공여지 반환 서명운동에 관해 지금과 같은 지속적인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또한 2012년 8월부터 구성된 동두천 미군기지 무상양여 및 국가지원 도시 지정을 위한 비상대책특별위원회와 함께 올해 초부터 시작한 미군 공여지 반환 서명운동에 시의 적극적인 협조와 시민들의 서명 동참에 감사를 드린다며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을 부탁했습니다.
우선 동두천시는 도시계획 확인원상 주홍글씨인 필지당 4가
이상으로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